당근의 효능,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법. 당근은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다양한 건강에 도움을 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는 당근의 주요 효능과 장점 몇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타민 A 공급. 당근은 비타민 A 중요한 원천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A 시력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피부 건강을 촉진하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제. 당근에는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항산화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물질은 자유 라디칼과 싸우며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암 및 만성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소화 지원. 당근은 식이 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개선하고 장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소화 효율을 높여 식사 후 만족감을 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건강. 당근은 칼륨과 칼슘 등의 미네랄도 함유하고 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물질은 동맥 경화와 관련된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 당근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 섬유가 풍부하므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근을 포함한 식사는 포만감을 주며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염증 효과. 당근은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염증 관련 질환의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비타민 A와 카로티노이드는 피부 건강을 촉진하고 피부를 화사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근 주스나 마스크를 피부에 적용하면 피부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당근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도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개별 건강 상태와 알레르기에 따라 당근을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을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하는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당근은 다양한 방식으로 맛있게 요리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식재료입니다. 아래에는 몇 가지 당근 요리 아이디어를 제시해드립니다. 당근 스틱과 디핑 소스. 당근을 길쭉하게 채 썰어 스틱 모양으로 만들고 간장 또는 ranch 디핑 소스와 함께 제공하세요. 이것은 건강한 간식으로 좋습니다. 로스트 당근. 당근을 작은 조각으로 자르고 올리브 오일, 소금, 후추, 로즈마리와 함께 오븐에서 로스트하세요. 고소하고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당근 스프. 당근을 다른 야채와 함께 볶아서 스프를 만들어 보세요. 당근 스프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근 주스. 신선한 당근으로 주스를 짜거나 믹서기에 갈아서 건강한 음료를 만들어 보세요. 다른 과일이나 야채와 혼합하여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근 케이크. 당근을 간단한 케이크 또는 머핀에 추가하여 부드럽고 달콤한 디저트를 만들어 보세요. 당근 케이크는 특히 아침 식사나 오후 간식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당근 볶음밥. 당근을 작게 다진 후 볶음밥에 추가하여 색다른 맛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하면 비타민과 식이 섬유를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당근 샐러드. 생 당근을 소채로 썰어 샐러드에 넣거나 당근 띄고 레몬 드레싱을 뿌려 색다른 맛을 즐겨보세요. 당근 국수. 당근을 스파게티 대신 국수로 사용하여 건강한 파스타를 만들어 보세요. 다양한 야채와 함께 볶아서 풍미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당근 피클. 당근을 담근 피클로 만들어 보세요. 피클은 다양한 요리에 어울리며 오랜 기간 저장이 가능합니다. 당근 스무디. 당근을 스무디에 넣어 건강한 음료를 만들어 보세요. 요거트, 바나나, 스피너치와 함께 믹서기에 갈아서 맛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당근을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하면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당근은 다른 재료와도 잘 어울리므로 창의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다시 오지 않는 오늘입니다. 고마운 인연임에 오늘 좋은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